오늘 알아볼 내용은 플렉스TV와 유니엄에서 진행하는 컨텐츠 airdrop에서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플렉스TV 아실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저도 사실 뭐 꽤 오래전부터 알았지만 실제로 들어갔던 적은 많이 없긴 해요. 왜냐면은 물론 저도 이제 방송하는 입장이긴 한데 제가 자주 방송을 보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 근데 이제 여기서 이번에 뭐 airdrop 컨텐츠를 진행한다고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조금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자, 플렉스TV와 유니엄에서 이제 같이 진행하는 컨텐츠 airdrop인데 일단은 총 80명을 추첨해서 10만원 상당의 NFT 컨텐츠를 드린다고 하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재판매가 가능한 common 컨텐츠가 총 80개라고 하는데, 우선 이 이벤트 배너에 전체적인 내용이 다 써있는데 디스코드와 그리고 플렉스TV, 카이카스 이렇게 좀 깔끔하게 정리를 잘 해놨어요. 이벤트 내용에. 자, 내려가시면은 이벤트 전체적인 내용은 8월 9일 화요일 4시부터 시작했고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발표는 이제 디스코드 채널에서 일하는데 참여 조건은 되게 굉장히 간단해요. 디스코드 채널 입장하고 카이카스 지갑 만든 플렉스TV 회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구글 폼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이제 참여를 하실 수 있고요. 한번 참여하기를 눌러보면은 생각보다 뭐 그렇게 많진 않아요. 디스코드 아이디, 플렉스TV 아이디, 그리고 카이카스 주소만 입력하시면 되고요. 유의사항은 이제 본인 인증된 사람만 된다. 그리고 중복 신청은 안 된다. 주민번호당 하나다. 이런 느낌으로 이제 진행하고, 오입력 같은 경우에는 책임지지 않다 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잘 눌러주시고요. 컨텐츠 내용에서 보시면은 일단은 제가 알기로는 이분들이 그 베스트 BJ라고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흔히 이 플렉스TV를 이끄는 BJ들인데, 일단 에디린 분은 제가 알아요. 이분은 원래 아프리카에 있었던 걸로 아는데 어쨌든 되게 유명한 플랫폼 아프리카인가 트위치인가 거기서 이제 활동하시다 일로 넘어온 걸로 알고, 그 밖에 뭐 꼬부기, BJ 비오, BJ 가타엘 이렇게 있으시고, 이 BJ분들을 클릭해 주시면 더 자세한 NFT 내용을 볼 수 있는데, 어우 굉장히 야하네요. 네. <laughs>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실제로 뭐 3D 모델링 한 것부터 시작해서 실제 영상 화면을 NFT로 이제 이렇게 만들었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판매를 하는 것 같고, 다 등급이 common이네요. 이게 아마 제가 보기에는 등급별로 또 이제 나눠져 있나 봐. 여기 소장품으로 들어가니까 나오네요. 프리미엄, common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이게 아마 등급에 대한 차별이 조금 있지 않을까 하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좀 모른다라는 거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처음에 지급을 해준다는 것 같아요. 랜덤으로. 그러면 이걸 가지고 있으면 뭐가 좋을까요? 이게 중요한데 사실 아직까지는 정확한 컨텐츠를 예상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컨텐츠는 아마 뭔가 이런 거겠죠. 실제로 팬미팅을 할 수도 있겠죠. 뭐 팬미팅 우대권이나 이런 것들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이 방송을 봤을 때에 대한 혜택 같은 거를 추가적으로, 이분 되게 귀엽네요. 예. 혜택을 좀 줄 수도 있을 것 같고, 이분은 다 선글라스를 많이 끼는구나. 여튼 제가 듣던 바로는 이걸 이용해서 뭔가 로또 게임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좀 한다라고도 들었어요. 자세히는 이제 못 들었으나, 오우 소리가 나네. 여튼 클릭을 하면 소리가 나는데 그런 것들을 한다라고만 이제 제가 들었어요. 당첨자는 17일 이제 유니엄 디스코드에서 그리고 BJ 컨텐츠는 8월 16일 21시에 판매 시작됩니다. 그러면은 판매 NFT 가면은 아, 여기서 이제 이렇게 또 따로 파는구나. 보면은 이건 아니고 여기 밑에 있는 분들 거를 이제 여기서 자체적으로 또 파나 보네요. 그러면 유니엄이라는 사이트에서 이제 NFT를 파는 거네요. 여기서는 쇼미더머니랑 정상수, 그러니까 좀 다른 외적인 NFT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네. 유튜버, BJ 이런 것들을 위주로 나오는구나. 인플루언서도 있구나. 오. 어쨌든 유의사항도 한번 자세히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디스코드로 한번 들어가 봤는데 일단은 공지사항에는 이벤트 관련된 내용이 있으시고요. 뭐 뉴스, 룰, 오피셜 링크 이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다들 참조해 주시면 좋은데, 뭐 로드맵 같은 것도 있고 이벤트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도 있고, 그리고 구매 대행 이런 것들도 가능하다라고는 하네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채팅 이렇게. 이벤트 시작이 제가 알기로 오늘 시작된 거다 보니까 사실 디스코드의 정보나 사람들이 많진 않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도 몇 분 정도가 계시죠? 80명 정도 계신 것 같은데, 예. 현재로서는 엄청 많이 있진 않다 보니까 제가 선두주자일 수도 있죠. 어쨌든 간에 요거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은 게, 다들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그 이런 뭐 플랫폼, 방송 플랫폼, 예, 큰 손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특히나 이 BJ분들을 좋아하시는 큰 손분들이 만약에, 특히나 이게 NFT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 NFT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구매가 가능할 수 있게끔 뭐 수수료도 주고 막 구매 대행도 있는 거 보니까 큰 손분들 들어오면 이거는 펌핑 장난 아닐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기대가 굉장히 됩니다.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도 아시겠지만 NFT를 물론 이제 재판매가 가능한, 즉 돈이 돼야 되잖아요. 저희 구매하는 입장에서도 돈이 돼야 되는 건데, 큰 손분들이 많이 유입된다는 거는 그만큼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고, 또한 이 컨텐츠를 단순히 돈을 버는 걸 떠나서 방송을 좀 주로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런 것들을 좀 잘 활용하셔가지고 실제로 방송 보실 때도 유리하게 잘 선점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여성 BJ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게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막 술 방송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행히도 코인은 19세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이거 계속 보면 안 되겠다. 클릭하고 싶네요. <laughs> 자, 여튼 이 이벤트에 대해서 그 친구 초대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진행해 보려고 도전은 해보려고요. 여튼 한번 도전해가지고 뭐 맥북은 바라지도 않고 저는 BGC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플렉스티비 NFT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이벤트 내용이랑 이런 것들은 제가 그 유튜브 댓글이랑 내용에서 남겨드릴 테니까 그거 참조하셔가지고 잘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고생들 많으셨습니다.